딱 보면 막 두둔반 보면 어떻게 가슴이 막 뜨겁겠다.
약 500m 앞 회덕 분기점에서 당진 세종, 전주 방면 오른쪽 방향입니다.
가끔 이렇게. 아, 그게 딱 차가 담당이 있는 거야. 한 대씩 배정이 돼?
분홍색 차로로 주행하세요.
아니면 여러 대 돌려가면서 하는 거야? 차 배정이 돼? 총기처럼?
잠시 후 오른쪽 방향입니다.
500m 앞 100km.
박스형 단속 구간입니다.
다음 안내까지 계속 직진입니다.
야, 뭐야. 화포는 뭐야? 뭐 끌고 다니는 거? 대포? 155mm? 와. 아, 발칸포를 싣고 다닌다고? 어.
아이고 히어투컨과 태맹생이 팽 돌아붙여 휘컨이 돌아보는 디우다기.
많이 쏴봤어? 많이 쐈어? 쏴봤어? 발칸포. 탄피가 커갖고 그냥 몇 개 뿌리면은 괜찮네. 탄피. 다 몇 개 뿌렸어? 탄창 하나 챙겼어? 야, 저녁 할 때, 그 뭐 한 주먹씩 갖고 나서 수류탄 한 두 발 갖고 오고. 아니야? 아, 우리는 뭐, 야, 그거 다 보내서 집으로 보낸 거예요. 야, 탄약 박스 뭐 어떻게 나오냐, 싸제로. 휴가 나올 때 하나씩 도시락통 들고 나오지 않아? 아, 탄통 하나 딱 들고 나와서 저녁 할 때, 아니요? 아까 통 하나씩 들고 나오잖아, 탄약통. 집에 가서 저 경운기에다 붙여서 쓴다고. 수류탄 한 두 발하고. 그래. 야, 그 수류탄도 그냥 몇 발. 어. 그래. 야, 생각을 해봐. 야, 그거, 야, 말도 안 되는 거잖아. 그게 왜 붙어 있겠어. 야, 효자들이나 딱, 야, 좀 짬 되는 애들은 한 몇 통 보내지.
약 1km,
야, 겨울에 그, 저, 고기 잡을 때 수류탄 두 발만 딱 까면은 끝내줘. 매운탕 거리 그냥.
약 500m 앞 시속 100km 박스형 과속 단속 구간입니다.
어? 그, 막, 쏘가리들 겁내 많이 올라오지. 아니야?